와, 차 <laughs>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예, 안녕하세요. 도봉구주민입니다. 오늘은 또 틀리지가 않았어요. 오늘 준비한 차는, 잠깐. 그 전에 요거 <laughs> 제가 자동차 번호판, 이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자기 차량 같은 거 번호를 안 나오게 해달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왜 그러냐면은 뭐 불법적인 튜닝이 된 게 아니라 그래도 이게 샤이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부끄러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 번호판을 A1 인터내셔널에서 또 협찬 해주셨습니다. 연장재경님 감사합니다. 어제 맨투맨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요 번호판 또 이렇게 또 받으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요, 골프. 그때 우리 한번 5세대 골프 GTI 했었잖아요. 요번에는 골프 6세대입니다. 그 바로 5세대 다음 건데요. 양의 탈을 쓴 늑대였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솔직히 외형은 그렇게 스포츠카처럼 생기지 않았잖아요. 그냥 우리 그냥 둥글둥글하니 그냥 순딩순딩하게 생겼는데 요게 어마어마한 차예요. 그냥 또 보기에는 그냥 그냥 평범한 우리 집 앞에도 이런 거 골프 6세대 하나 있어요. 그럴 수 있는데 요거는 무려 스테이지 3. 이제 또 스테이지가 뭐냐, 또 뭐 아시는 분도 뭐 서태지, 스테이지, 스스, 스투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스테이지 3라 그래가지고 단계별로 있어요. 뭐에서 뭐를 하면은 뭐 터빈을 올리면 뭐 스테이지 1, 네, 뭐 매핑을 하면 스테이지 2, 이제 뭐 배기 흡배기까지 하면 뭐 스테이지 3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또 이렇게 뭐가 스테이지 1은 뭐고 뭐가 스테이지 2가 어디까지고, 근데 이게 또 샵마다 다 틀려요. 그 튜닝 회사 브랜드마다 요게 스테이지 1이라는 분들도 있고 요게 스테이지 2라는 분도 있고 요게 이제 스테이지 3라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스테이지 3.
터보차저도 이제 바꿨고, ECU 매핑도 당연히 다 새롭게 했고, 그다음에 뭐 이제 거기에 관련된 이제 인터쿨러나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열이 많으니까 그런 것도 이제 다 새로 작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 3. 말이 너무 빨랐죠. 예, ECU 이제 데이터 마력이 360마력인데요. 보통 한 dyno 뛰면은 한 4, 50마력 빠지니까 그래도 휠 마력이 300마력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거든요. 보통 우리들 지금 출시하는 차 보통 요게 비교가 될 게 A45 AMG가 있어요. 걔네들은 이제 뭐 340마력이다 하는데 걔네들도 dyno 올라가면은 290마력대 나오거든요. 근데 어쨌든 요 6세대 요거로 360마력을 낸다는 게 대단하죠. 그랬던 5세대는 약간 라이트가 이제 제논 라이트 그냥 일반 제논 타입 들어가가지고 좀 구형 티가 났는데, 요거 6세대부터는 이렇게 보석처럼 LED daylight가 또 돼 있어요. 이 감독님 이거 어때요? 이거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보석, 뭐 보석 같지 않아요? 막 너 지금 귀걸이처럼 뭐 이렇게 블링 블링 해 보이지? 이거 이쁘지? 그래서 약간 6세대부터는, 6세대도 그렇고 7세대도 그렇지만 이런 LED를 사용한 데이라이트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이 라이트에. 요거는 솔직히 디자인적으로 아우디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우디 데이라이트도 보면은 걔네가 거의 시초였거든요. 이렇게 LED 전구로 쫙 가 있는 거. 이런 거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 이런 거. 그리고 요거 GTI만 가지고 있는 요 그릴, 벌집 그릴. 차주분이 요거 wrapping으로 이렇게 컬러를 맞췄네요. 요거 역시 차주분의 센스 요런 거 있고. 야, 이거 6세대 타시는 분들 요거 튜닝 많이 하시거든요. 요 범퍼만 요렇게 GTI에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뭔가 약간 울버린 갈고리처럼 이렇게 딱 뭔가 약간 딱 뭔가 찢어버릴 것 같은 그런 거 있죠. 강인한 이런 거. 요거 그냥 일반 6세대는 없어요. 요거 GTI나 GT. 예, 휠 같은 경우는 차주분이 지금 이제 오즈 휠을 사용을 했고요. 예, 18인치네요. 18인치고 이게 브레이크가 지금 앞에는 프론트는 4P를 사용을 하셨는데 요게 이제 유니트로닉이라는 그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게 ECU map도 되게 많아요. 브랜드가 되게 많은데 그 유니트로닉이라는 그 브랜드에서 똑같이 이제 세팅을 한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에보를 아우디나 이제 폭스바겐은 에보를 제일 많이 하는데 솔직히 저도 유니트로닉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또 댓글에 야, 이 새끼야, 유니트로닉도 모르면서 네가 뭘 리뷰냐 하는데, 아, 모를 수도 있지. <laughs> 까지 마요. <laughs> 어쨌든 요거 포피가 있는 이유는 뭐 아시죠? 빠른 만큼 잘 서야 되니까. 그리고 서스펜션도 지금 튜닝을 하셨는데, 아까 제가 먼저 이번에는 외형 설명하기 전에 먼저 한번 차량을 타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감쇄력을 이게 10단계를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하드하게 세팅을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우리들 차를 처음 타면은, 처음 이렇게 튜닝을 하면은 무조건 이게 하드한 게 되게 좋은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소프트 해야지 노면 접지가 되거든요. 근데 하드하면은 같이 튀어요, 차가. 접지를 못하고. 근데 이게 세팅을 차주분이 좀 약간 소프트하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요거는 되게 좋았고, 뭐 사이드는 뭐 골프, 네, 그냥 딱 전형적인 우리가 아는 골프 해치백 딱 디자인이죠. 그냥 보기에는 그냥 골프 같지만 얘는, 예, 잊으면 안 됩니다. 360마력이라는 걸. 근데 그냥 우리가 360마력 하면 뭐 요즘 웬만한 차들 360마력이잖아요 하는데, 그러니까 출시할 때 300마력짜리 차하고 이렇게 튜닝을 한 300마력짜리 차는 같이 달리면 아예 달라요. 엄연히 다른 차. 실내는 지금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야, 이거 버킷 시트가 5세대보다 더 잘 돼 있네요. 이거 버킷 시트가 더 단단하게 더 잘 돼 있고, 요것도 5세대도 그렇고 요거 6세대도 지금 천연 가죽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앉아보니까 착화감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홀딩력도 물론 뭐 좋고, 예, 요거 이제 차주분이 이제 델피 거 요거 이제 부스트 up을 볼 수 있는 거 요런 것도 이제 튜닝을 하셨고, 아, 요런 거 되게 이쁘다. 이런 거 이제 자기 boost up, 솔직히 이거는 뭐 차주분이 보고 계시지만 없어도 되지만 또 이게 남자들 또 이런 거 있거든요. 막 이렇게 부스트 이렇게 또 A 필러에 이렇게 쫙 달면은 뭔가 막 나도 좀 약간 Need for Speed 느낌도 좀 나고 분노의 질주 좀 갖고 막 나도 성간 같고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또 달아주면 또 우리 또 남자들 또 감성 또 울리죠. 지금 뒷자리 같은 경우도 5세대처럼 되게 넓네요, 공간이. 헤드룸도 적당해 보이고, 확실히 해치백은 헤드룸이 높아가지고 괜찮아요. 제가 등치가 산만한데도 제가 타도 진짜 이거 타고서 부산을 갔다 왔다 왕복을 해도 전혀 뭐 이렇게 차가 좁거나 이렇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뒷자리는 되게 아늑합니다. 골프 5세대도 그렇고 6세대도 역시 이쪽 리어가 빵빵하네요. 이쪽이 엉덩이가 있거든요. 그 카니웨스트 마누라 있어요. 그 이렇게 마누라분 이렇게 엉덩이 이만하신 분 있거든요. 나온, 카사디아?
킴 카사디아. 맞아. 박나래가 한번 따라했던 분이 있는데 그분처럼 엉덩이가 이러네요. 이것도 리어가. 또 우리 남자들 이런 거 이렇게 오버핸다처럼 이런 것도 나온 거 좋아하는데, 요것도 이쁘고. 그리고 제가 사과를 드릴 게 있어요. 이 골프 타시는 분들한테요. <laughs> 제가 골프는 홀수다 했는데 또 막상 타니까 골프는 홀수가 아니라요. 역시 차는 신형이 답이네요. 또 5세대 타다가 6세대 타니까 진짜 좋아요. 실내도 그렇고 <laughs> 요거 좋네요. 5세대 분 내일 또 만나 뵙기로 했는데 죄송합니다. 골프는 신형이에요, 신형. 그냥 APR, 물론 뭐 이제 APR 요거 이제 튜닝을 하진 않으셨지만 요거만 이렇게 사용을 하셨네요. 왜냐하면은 또 이렇게 또 있어요. 또 남자들 또 이게 뒤에 이렇게 또 딱 붙으면은 골프 6세대 하면 딱 붙어가지고 어디 한번 해보자 약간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 이렇게 APR 스테이지, 빨간 거 스테이지 1, 2, 3, 그러니까 군대로 따라서 계급장 있죠. <laughs> 이등병, 일병, 상병. 그러니까 나 이거 거의 말년이다, 말년. 이 차는 끝, 튜닝 끝을 본 거다. 이제 말년 병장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계급장처럼 이렇게 달았고, 요거 좀 귀엽네요. 요거. 요거는 제 차에도 달고 싶네요. 요거 스테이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예, 지금 이제 골프 6세대 요게 이제 스테이지 3죠?
네네.
그러면 스테이지 3면은 마력이 얼마나 되나요?
스테이지 3 그 매핑으로 돼 있는 그 수치상으로는 360마력이고요.
네네네. <laughs> 이게 근데 엔진이 2.0이잖아요.
예, 예. 네네네.
2.0 순정이 제가 알기로는 200마력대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거의 한 180마력, 160마력대가 올라간 거네요.
네네.
데이터로는.
그렇죠.
그쵸. 와. 근데 이거 타고서는 그렇게 큰 이상이 없었어요. 이렇게 스테이지 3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 저는 이제 5세대부터 타왔는데, 5세대 타고 나서 6세대를 타다 보니까,
네네. 네네. 이 전에는 또 5세대 타셨어요?
네네네. 5세대 타다가, 아, 5세대는 확실히 고장이 많이 났어요.
네네. 네.
수리도 많이 하고, 네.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 돈도 많이 썼죠.
네.
거의 다.
그래요? 근데 제가 이거 바로 전에 찍었던 분이 5세대 그냥 순정 차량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분은 돈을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안 쓰셨어요. 그러면
아, 저도 그 영상 봤는데요.
순정이라 그런가요?
예.
그냥 운이 좋은 건가요? 그냥 그분이?
순정도 그 자기가 그 예방 정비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네.
예방 정비를 일단 꾸준히 하다 보면은 확실히 고장이 덜 나더라고요.
네네네. 네.
얘는 그 되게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튜닝 용품이 그 많이 나와 있고요.
네.
중국에서도 많이 나와 있고 그래서 단가들이 좀 많이 저렴해진 것 같아요.
네네네. 이제 따로 수리비 같은 거 그런 거는 따로 뭐 이렇게 뭐 고질적인 문제 같은 거 얘도
고질병은 일단 오일 누유 같은 거 있거든요.
미션이 DSG 미션이잖아요. 근데 여기 또 악명 높잖아요.
네네.
DSG 미션 털리는 거로. 요거 미션 같은 거는 전혀 이슈 없었어요.
어,
왜냐면 또 차량 이게 네.
지금 이슈는 없었어요.
아, 없었어요?
네, 아직까지는 없었고, 뭐 이제 지금 차가 17만 정도 됐는데, 네, 아직도 뭐 짱짱하니까, 네.
아, 그래요? 아, 네. 쌩쌩해요? 아니, 왜 그러냐면은 이게 출력이 더 올라가면 아무래도 이제 미션에 좀 과부하식으로 좀 부하가 걸릴 수도 있잖아요. 토크가 이렇게 더 올라가니까, 토크도 같이 올라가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도 괜찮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미션이 뭐 DSG가 유리 미션이다 그런 거는 거의 다 역시, 네.
저도 5세대 전에 막 그렇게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어릴 때 골프 타기 전에 골프 미션이 그렇게 잘 깨지더라, 깨지더라 막 그렇게 들었었는데, 타보니까는 또 느낌이 그렇게 잘 깨지는 미션은 아니더라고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 그러면은 거의 다 그냥 뇌피셜, 그냥 인터넷에 약간 괴담처럼 이렇게 퍼진 거지.
예, 예, 예. 그 당시 때는 튜닝이 많이 없었으니까 그랬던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더, 그쵸. 안 그랬을 텐데. 근데 이제 요즘에는 시간이 더 지났는데도 막상 이제 오너분인데도 막상 타보니까 DSG 이슈가 크게, 특히나 이건 스테이지 3까지 올린 건데 DSG에 큰 이슈가 없다 하면은 거의 다 그냥 괴담, 그런 괴담이네요.
네, 네네.
괴담 말 그대로.
그렇죠. 제가, 그럼요.
그냥. 어우! <laughs> 어우! 어우! 와, 참, <laughs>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아, 터보 이거 업하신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소리도 그렇게 안 크죠. 순정 같죠?
네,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 차가 되게 재밌는 게, 차주분이 되게 재밌는 게, 보통 튜닝을 하면은 막 배기도 되게 소리도 막 먼저 하고 하는데 이분은 소리 쪽을 아예 팁 머플러 쪽을 손을 아예 안 대셨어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남들이 볼 때는 그냥, 아, 그냥 뭐 골프 GTI면 6세대 약간 외관도 이제 그런 식으로 dress up을 그렇게 크게 많이 안 하셨거든요. 그래서 약간, 아, 그냥 뭐 골프 6세대 GTI다, GTI인가 보다 그냥 뭐 한번, 자, 우리 또 벨로스터 타는 또 형들하고 또, 아반떼 스포츠 타는 형들 요런 거 또 밥이라고 생각해서 또 똥꼬 엄청 또 빨거든요. 요런 거 골프.
아, 무섭죠, 무섭죠.
그쵸? 엄청 빨잖아요. 근데 이거 와, 이거 붙었다가는 이거 완전 그냥 안드로메다겠는데? 뭐야 이거 차가 왜 이렇게 빨라 그러겠대요.
그렇죠.
와, 순정 GTI들은 되게 많이 타봤어요. 근데 이게 스테이지 3 얘기만 많이 들었지 골프 순정도 재밌는데 이거 아마 여자친구 탔었으면 놀랬을 것 같아요.
네네. 어,
저는 골프나 미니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외제 중고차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있죠.
네네.
그러니까 신차를 사기에는 좀 부담이 되고 아무래도 가격대가 엔트리급이라 그래도 외제차는 그래도 5, 6천만 원씩 줘야 되니까 요 차를 이제 좀 약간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제 이거를 약간 골프 5세대나 6세대를 고민하시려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GTI 모델들을 그러면은 약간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네.
이 차에 대해 뭐 약간 장점하고 단점 뭐 그런 거?
5세대는 09년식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나름 후기형이네요.
네.
걔네들도 MK2.
그게 마지막 모델에 그리고 엔진은 06년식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6세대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네.
예. 아, 음, 아, 6세대 엔진이, 아,
6세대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좀 관리하기가 편하고
보통 이제 만약에 사시려면은 이제 후기형을 사던가 아니면 이제 6세대를 돈을 조금 더 보태서 6세대를 사라.
네. 네네.
5세대 살 바에는.
살 바에는 아니라 그 관리를 애지중지 이렇게 잘해줄 수 있으면 돈을 투자를 해서 뭐 5세대를 까는 것도 아니고 6세대를 까는 것도 아니고 5세대는 솔직히 저도 타봤지만 돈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외제 중고차 같은 경우는 약간 금이야 오기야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돈을 어느 정도 이게 써야지 되잖아요.
네.
유지를 계속 유지 보수를 계속 하면서 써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거 이제 관심 없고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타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쵸. 이제 그런 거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차를 고치는 거를 약간 취미로 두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약간 이렇게 고치는 거에 아, 스트레스 받아.
그렇죠, 그렇죠.
엔진 경고등 또 떴어.
네네.
막 그게 아니라 엔진 경고등이 떴네.
아, <laughs> 맞아요.
그러면 오늘은 어떤 부품을 갈아줄까? 약간 그런 변태적인 마인드를 가져야지 이런 이제 골프도 그렇고 미니도 그렇고 둘 다 경고등이 엄청 잘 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노란색 엔진 경고등 들어오면은 아, 그냥 인사하는 거라고.
네. <laughs> 안녕?
나 안녕. 차주한테 안녕. 나 아직 살아 있어요. 근데 이제 되게 막 인터넷 보면은 겁을 많이 주는 게 뭐 외제차 부품 비싸다 하는데 물론 비싼 부품도 있지만 이런 소모품적인 거는 제가 봤을 땐 거의 국산차.
어, 비싼 부품도 있지만, 네. OEM 제품이 좀 많아요. 근데 부품도 싸요.
아, 네. 아, 그래요?
근데 샵에서 추천하는 부품들은 센서류는 그 독일 정품을 써라.
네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런지, 네.
저도 근데 센서나 뭐 계측류나 뭐 그런 건 있잖아요. 그런 건 차라리 정품을 사고 있고요.
네네. 아,
뭐 카바 같은 거나 뭐 그냥
뭐 필터나 이제 그런,
네, 그런 거는 OEM으로 돌리고 있고.
근데 우리가 돈이 은근히 많이 드는 게 하체류 부품이 돈이 좀 많이 들잖아요. 이런 부싱류 같은 거.
그렇죠.
이건 부싱이 따로 나오나요, 골프는?
골프는 부싱이 따로 나와요.
아, 아, 그럼 돈 진짜 얼마 안 되겠네요.
네, 네, 부싱 나오고 뭐 자기가 갈고 싶다 그러면 직구도 많이 하고 그래요.
부싱만 따로 교체할 수 있으면은. 아, 네.
서울 살고 있는 34살 유지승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아우 쑥스러워.
골프 오너시죠? 지금 6세대.
예.
이렇게 또 좋은 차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재밌는 인터뷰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다음에 또 뭐 만약에 기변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또 주위에 또 아시는 분들, 야, 너 나온 거 보니까 재밌더라, 나도 한번 나오고 싶다 하면은 또 한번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